단 이틀이 필요했을 뿐입니다. 날씨 풀린 지 이틀 만에 도랑에 얼음이 녹아서 졸졸졸 연못으로 흐릅니다. 단 이틀이 필요했을 뿐입니다. 차갑게 굳었던 얼굴에 포근한 미소가 번지는 데 걸리는 시간이 이제 단 이틀만 필요합니다. 역대 최장 겨울 가뭄에 시달리는 우리 고장에 보슬비라도 내려서 목마름에서 벗어나는 데 걸리는 시간이. 여러분, 이제 이틀만 자면은 우리 결의 최대 명절인 설날입니다. 제발 한방눈이 펑펑 내려 풍성한 명절이 되어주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새해 인사 올립니다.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